안녕하세요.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. 듣다 보면 늘어가는 뽑기 실력. 오케이, 한번 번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첫 회차죠. 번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번이 나온 다음에는 과연 어떤 번호가 나왔을까요? 자, 이런 번호들입니다. 끝자리 육 번대 번호, 십 번, 사 번, 십삼 번 이 번호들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번호들 실버 색깔 칠해놓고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십삼 번이 나왔을 때, 자, 구백삼십육 회차, 삼십칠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고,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여기 십육 번, 삼십육 번 나와주고 있어요. 십 번 세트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구백이십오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그리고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이렇게 나와줬어요. 그리고 십 번 세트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구백이십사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고, 역시나 십삼 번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이고요. 사 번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육 번 여기서 나와주고 있습니다. 구백이십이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그 다음에 차 끝자리 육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. 삼십육, 이십육, 육 번 나와줬고요. 구백십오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고 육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줬었습니다. 자, 구백 회차 당번이 십육 번, 끝자리 육 번대, 아니, 끝, 당번이 십삼 번이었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는 그 다음에 차 출연하지 않았어요. 육 번대 번호 함께 출연했고, 팔백구십일 회차, 팔백팔십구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역시나 사 번, 십삼 번 세트, 사 번, 십삼 번 세트, 이십육 번, 육 번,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이렇게 그 다음에 차 출연하고 있습니다. 팔백칠십삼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역시나 여기도 끝자리 육 번대 번호는 보이지 않습니다. 사 번과 십삼 번 함께 붙어 다니는 번호. 팔백육십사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고 끝자리 육 번대 번호 보이지 않습니다. 삼십육 번과 함께 출연해줬고, 여기 십육 번이 그 전회 차에 출연해 줬었습니다.
자, 팔백오십팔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역시나 끝자리 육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어요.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육 번, 십육 번 그 앞에서 한 번씩 출연해 줬습니다. 팔백오십삼 회차 당번이 십삼 번이 나왔어요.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자, 팔백사십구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십육, 삼십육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팔백사십육 회차 당번이 십삼 번, 역시나 십육 번, 이십육 번, 팔백사십사 회차 당번이 십삼 번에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육 번과 함께 출연해 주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십삼 번과 육 번과 십육 번이 굉장히 많이 높은 확률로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번호도 챙기시고요. 자, 사 번 같은 경우에 십 번과 마찬가지로 따라다니는 번호니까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자리 육 번대 숫자 삼십육 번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어, 제베스로 가져갑니다. 어차피 그 다음에 육 번대 번호가 또 나올 겁니다. 자, 듣다 보면 늘어가는 뽑기 실력. 오케이. 임박사티비를 보고 계십니다. 자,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육 번이 나온 다음에 어떤 번호가 나왔을까요? 끝자리, 자, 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삼십육 번이 나왔을 때는 이 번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까다로운 번호인 것 같습니다. 자, 구백삼십이 회차 삼십삼 회 삼십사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 나왔어요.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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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주는 모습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구백삼십팔 회차 할 때는 삼십육 번이 나왔지만 당번이 삼십육 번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자, 삼십육 번은 여기서 한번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육 번 역시 얘네도 이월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삼십육 번 패턴 자, 천천히 위에 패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백이십이 회차, 구백이십삼 회차를 보시면 당번이 삼십육 번이 나왔어요. 역시나 삼십육 번이 이월 돼서 나왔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구백십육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, 자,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삼 번 이십삼, 사십삼 번 출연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구백이 회차 당번이 이 삼십육 번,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. 이십삼 번, 이십삼 번. 자, 팔백구십칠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에요. 끝자리 삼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차 팔백구십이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에요. 그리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이십삼 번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자, 팔백팔십칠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고 그 다음에 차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어요. 자, 팔백칠십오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자, 팔백육십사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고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삼 번, 삼십삼 번, 십삼 번과 함께 출연해 줬습니다. 팔백오십사 회차, 팔백오십 회차 보실게요. 당번이 삼십육 번이 나왔어요. 끝자리 삼 번대 숫자 역시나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 이 회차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 앞에서 삼 번대 번호가 나와줬다는 거. 자, 팔백사십이 회차 당번이 삼십육 번이에요. 끝자리 삼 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삼십육 번 챙기시고, 자, 삼 번과 저는 이 번호들 어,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과 이십삼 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십삼 번, 사십삼 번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제외수로 어, 가져가시고요. 자, 나머지 최근 패턴에 봤을 때 일 번에 삼 번, 아니 삼십육 번에 삼 번, 삼십육 번에 이십삼 번 패턴 여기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삼 번과 이십삼 번 패턴, 여기도 삼 번과 이십삼 번 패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들 자, 좋은 번호 가져가셔서 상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일 년 또 새로운 한 해 즐겁게 보내시고 또 좀 더 발전해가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로또는 어, 일정한 금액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 즐기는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뿅!